자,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라고 해서 당연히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기본적으로 둘 다 절대값 사인 그래프예요. 그래서 이런 모양의 그림을 따라갈 거라는 거. 그리고 이제 분모에 n이랑 n 플러스 이로 나눴는데 기본적으로 분모가 작을수록 숫자가 큰 거기 때문에 얘가 항상 위에 있을 거다라는 거까지 파악할 수 있을 거야. 그러면 그림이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어, 왼쪽, 오른쪽 먼저 그려보자. 오른쪽인데 얘는 이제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. 네. 그럼 이제 왼쪽 친구는 뭐야? 얘보다 이제 항상 살짝 위쪽에 있는 느낌으로, 이런 느낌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다. 자, 그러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여기랑 여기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러면 당연한 거지만 얘네 둘의 넓이는 같을 겁니다. 네, 뭐 둘 다 똑같이 n이랑 n 플러스 이 나눴고 분모 바뀌지도 않고요. 그리고 대칭이잖아요, 그림 자체가. 그래서 하나 구해가지고 두 배 해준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럼 이제 integral 식이 어떻게 될 거냐? 영부터 파이까지 얘가 더 큰 거잖아요. n분의 절대값 sin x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절대값 sin x dx를 두 배 해준 거다. 그리고 여기를 구한다고 치면은 절대값의 의미가 없어져요. 그래서 절대값을 그냥 벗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sin x로 묶은 다음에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은 n, n 플러스 이분의 이 이렇게 묶여질 거고요. 어, 이 분모에 있는 이 친구 밖으로 빼고 integral 영부터 파이 sin x dx가 될 거고 얘는 당연히 이가 될 겁니다. 외워주시면 편해요. 한 칸짜리 넓이가 일이다. 네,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. 이게 에이케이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를 무한번 더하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도 이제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까? 팔은 그냥 밖에 빼주시면 돼요. 팔은 이제 밖에 빼주고 얘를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 부분분수 공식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쪼갭니다. 자, 그 다음에 시그마니까 내가 여기다가 일부터 n까지 쭉 넣는 거야. 뭐 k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그러면 하나만 더 적자. 네, 너무 대충 썼나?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 사라지고요. 이렇게 사라지고요. 이렇게 사라지니까 이제 눈치껏 알 수 있는 거, 아, 이거는 이 끝쪽 두 개랑 앞쪽 두 개가 살아남는 거구나 라는 거고, 참고로 요 내용은요, 얘랑 얘 사이에 항 차이가 두 개잖아. 그러면 무조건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예요. 항 차이가 하나면 앞에 하나, 뒤에 하나, 세 개면 앞에 세 개, 뒤에 세 개 라는 거 알면 좀 쉽게 할 수 있고요. 그 수트 내용이기도 하지만 limit로 가면 여기 있는 끝에 무리가 제가 지금 다섯 개째까지밖에 안 쓴 거긴 한데 이 친구가 계속 숫자가 떨어져서 요 부분이 어차피 영으로 수렴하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결론은 뭐다? 팔 곱하기 이분의 삼이 나올 거다.
음. 아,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네. 여기 사라고 써놨네. 그래서 이제 하면 육.